그 전문가가 돈을 많이 줘야 됩니다.
경북도가 저출생에 대한 전면전을 공식화하고 경북이 주도하는 K-저출생 극복 기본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세 개의 키워드로 먼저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전략의 목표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경북 주도 K-저출생 극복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공동체, 인간, 부모. 그 이유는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죠.
이를 위해 체감, 상생, 미래, 개혁을 4대 정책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속도가 바뀌고 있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완전 돌봄, 안심 주거, 일 생활 균형, 양성 평등 등 4개 분야와 35개 실행 과제를 초단기, 단기, 중장기로 나눠 패키지 정책으로 제시했습니다.
특히 방송사에서는 나 혼자 산다, 금쪽이 이런 부정적인 방송보다는 가족 친화적인 조성과 산단 내 거점형
저출산은 세계 1등 중 1등입니다. 도표를 보면 부끄럽습니다. 어떻게 그런 나라가 있느냐. 다 우리가 지구상에 가장 먼저 소멸한다고 합니다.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후진국에서 중진국, 선진국이 너무 빠르게 성장하는 바람에 적응이 덜 됐습니다. 문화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으로 몰리는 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 지방시대를 열지 않으면 해결 안 됩니다. 그리고 아파트가 너무 많습니다. 80%가 공동체 다주택에 산다 하는 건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공동주택에 사는 걸 줄여야 돼요. 단독주택으로 가고 경상북도에서 천년주택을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천년 가는 주택을 만들어서 후손들에 물려줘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결혼하고 싶고 본성을 찾습니다. 학교 교육 줄이고 대학교까지 가는 교육 줄이고 20%, 30% 보내고 그리고 학원 싹 없애야 돼요. 이런 장기 대책을 마련하고 초단기 대책은 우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거 문제와 돌봄 문제, 이거를 경상북도에서 모범을 보이겠다.
저희 중앙정부 차원에서도 지사님이라든가 지역사회가 저출산과 관련돼 가지고 하시는데 제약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북에서 아까 시범사업을 통해 가지고 정말 실효성 있는 그 양육부담 완화라든가 일가정 양립과 또 주거부담 완화와 관련된 그런 좋은 프로젝트나 좋은 사업이나 좋은 제도를 만들어 주시면 저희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해서 전국에 확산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10년, 20년 전에 이걸 해야 돼요. 20년 전에. 20년 전에 우리는 저출산에 대한 대책을 내놔야 되고, 그때부터 쑥쑥 내려가게 돼 있어요. 지금은 이제 완전 절박합니다. 갈 때까지 왔어요.
그 원인이 어딨냐? 지사님께서 또 우리 저출산 부위원장께서 조목조목에 한 가지 한 가지 따져 말씀하셨는데 그 책임이 여기 있는 여러분들 다 우리 공동 책임입니다. 교육 문제, 주거환경 문제 하나하나가 전부 다가 기성인 세대 책임이지 그 애들 책임 아닙니다. 저출산 문제, 극복 문제만은 우리 도에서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22개 시장님들, 군수님 다 오셨네. 지역사령관 돼야 됩니다. 도하고 지자체하고 긴밀하게 해가지고 그 예산에 대해 가지고는 절대 손실 없이 지원하겠습니다.
교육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늘봄을 아이들 돌봄을 위해서 지금 이야기부터 전면 실시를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어린이집과 유치원 유보 통합 문제, 이게 참 오랜 숙제인데 이것도 지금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통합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북에 좋은 학교를 만들어야 학생들이 빠져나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자공고 2.0 협약형 특성화고 교육발전 특구 시장 군수님들 관심을 가지고 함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책에 있어서 지방정부, 중앙정부, 기업, 정치권, 교육 다 나서야 됩니다. 전부 남의 일로 싣고 장난으로 하고 있습니다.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 전쟁에 실패하면은 우리는 분명하게 국가 소멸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달려간다는 그런 위기감을 가지고 전쟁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현장에 있는 시장 군수들은 누구보다도 답답합니다. 사령관이 될 것입니다.
이 전쟁 선포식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메아리 쳐서 지자체로 모든 사회단체로 또 모든 기관들이 다 동참해서 앞으로 이 일을 우리가 범국민운동으로, 새마을운동이 우리가 제1국민운동으로 성화됐다면 이 운동은 제2의 경북에서 일어난 국민의 운동으로 성화돼서 우리가 출생률이 0점대가 아니라 1%대로 올라서는 이런 시간이 빨리 있기를 여러분들이 다 힘쓰면 되겠습니다.
특히 온종일 완전 돌봄, 아이・가족・양육 친화형 공공 행복주택 공급, 완전 돌봄 클러스터 등 돌봄 주거 대책을 중심으로 10개 사업을 핵심 과제로 분류해 도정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는 아이들이 온종일 마을, 학교 어디서든 돌봄이 가능하도록 하는 온종일 완전 돌봄 모델을 새롭게 선보입니다. 이를 위해 전문교사, 자원봉사자, 대학교 실습생, 소방경찰관 등이 포함된 돌봄 공동체를 구성해 아이들을 보살펴주게 됩니다.
저출산의 문제를 전부 다 조목조목 우리 분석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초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피부에 와닿는 정책은 주거 문제입니다. 결혼하는 사람 주거 문제와 또 아기를 낳았을 때 돌봄 문제입니다. 돌봄과 주거를 해결해 주면 그래서 그 결혼하는 사람들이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돌봐주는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저출생에 대한 우리가 경북도와 협의할 거는 우리가 저출생대책본부에서 2006년부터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이 부분의 모든 자료와 정책들을 경북도에서 하고자 하는 모든 일에 같은 파트너가 되고 또 할 수 있는 일을 민관과 협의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경북도가 추진해 성과를 내고 있는 아이돌봄 서비스, 아픈 아이 긴급 돌봄, 24시 어린이집 등을 더욱 강화해 촘촘하고 안전한 돌봄 체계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도는 또한 학교에서의 돌봄을 강화하고 AI 기반의 돌봄 SOC를 구축하고 돌봄 통합정보 플랫폼을 제공하는 등 IT 기술을 돌봄에 접목해 나갈 계획입니다. 주거 부문에서는 정부 주택공급 자금 지원과 연계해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고 가족 친화 주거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주거 부담을 줄일 예정입니다. 도내 육아 친화형 공공주택을 공급하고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는 주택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 둘, 셋.
일 생활 균형 분야에서는 청년, 신혼부부 등의 주택 구입, 전세 자금에 대한 대출이자 및 월세 자금 지원을 통해 경제적 부담을 줄일 것입니다.
본부장님을
이와 함께 가족 배려 주차제, 청년 부부 주거 환경 개선, 층간 소음 방지 물품 지원 등 주거 개선 서비스를 제공하고 완전 돌봄 클러스터를 구축하여 일 생활 균형을 향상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저출생
양성평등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사회적 관행을 해소하고 다자녀 가정 공무원 인사 우대, 난임 확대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국가균형 발전 등 구조적인 해결책을 제안하고 국회 세미나, 전문가 워킹그룹 등을 통해 기본 계획을 구체화할 예정입니다. 경북도지사는 경북이 주도하는 K-저출생 극복 기본구상을 통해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저출생 극복을 이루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